안녕하세요. 두 번째 스무 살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출산 후 다이어트 세 가지 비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뚜둥! <laughs> 원래는 뭔가 이, 이런 알려드릴게요 하고 나면은 화면이 확 바뀌면서 좋아요, 구독 뭐 이런 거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저는 아직 그걸 할 줄을 몰라서 제가 직접 했습니다. 어쨌든 자, 아, 출산 후 다이어트 그 세 가지 비법. 첫 번째, 첫 번째는 아, 아, 그 전에 여러분 첫 번째 하기 전에 저에 대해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지금까지 십칠 년 동안 많은 여성분들의 다이어트, 건강한 다이어트를 도와드린 다이어트 전문가로서 지금 두 아이의 엄마잖아요. 아, 그리고 두 아이 출산하고 출산 다이어트를 저 또한 경험을 했고요. 저를 찾아오신 회원님들 중에 아, 아이 낳고 살이 안 빠져서 굉장히 고민하셨던 분들도 많이 오셨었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임신 소식을 확인하자마자 아, 바로 달려가서 산 게 있어요. 두 가지. 뭘까요? 뭐냐면 첫째는, 첫 번째는 제가 튼살 크림을 샀어요. 저의 직업의 특성상 제가 이제 벨리댄스를 하잖아요. 벨리댄스는 이제 복부가 생명인데 배가 트면 나는 다시는 벨리댄스를 하지 않겠다 라고 남편에게 이야기를 해서 임신 소식을 확인한 그 날부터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튼살 크림을 발랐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임신, 출산, 육아에 관한, 그리고 출산 후 다이어트, 산후 몸조리 뭐 이런 거에 관한 책을 한 일곱 권 정도를 제가 봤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책을 보기 좀 시작했던 것 같은데, 그러면서 저는 생각했던 게 출산 후에도 건강한 다이어트, 출산 후에도 내 몸이 건강하면서 다이어트 될 수 있는 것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어, 티비에 나오는 연예인들은 딱 정해져 있잖아요. 날짜가. 언제 내가 촬영을 해야 되고 뭐 빨리 나와야 되고 뭐 이런 게 있으니 뭐 삼 개월 안에 뭐 원래대로 몸이 돌아왔다 뭐 이런 게 가능할 수 있겠지만, 그런 게 아닌 일반인 분들이 굳이 삼 개월 안에 뭐 출산 후에 이렇게 몸무게를 다 돌려야 하고 몸을 원상태로 해야 하고 이렇게는 하실 필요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어, 출산 후, 어, 다이어트 세 가지 비법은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음, 첫 번째 단계는, 어, 움직여라. 움직이기. 저는, 어, 산후조리원을 이용하진 않았어요. 어, 산후조리원을 이용하지 않은 이유는 제가 워낙 보양식을 어, 어, 어차피 먹질 않고, 그리고 산후조리원에 있으면 좀 제가 불편할 것 같아서 집이 조금 더 편할 것 같다는 생각에 산후조리원을 가지 않고 집에서 두 달 동안, 어, 산모 도우미 분이 오셔서 도와주시고, 그리고 친정어머님이 도와주시고, 그리고 저는 출장 마사지를 집으로 해서 집에서 산후에는 이렇게 조리를 하면서 있었는데, 아, 아니다. 첫 번째, 첫 번째, 움직여라. 아, 움직여라. 저는 이제 그래서 산후조리원을 가지 않고, 아, 오박 육일 동안 병원에 있었는데, 병원에서는 저는 출산 후 바로 움직였어요. 어, 정확히는, 어, 당일 움직이는 게 좋다고 하잖아요. 저는 정확히는 열두 시간 내에 움직였던 것 같아요. 첫째는 오전 일곱 시, 둘째는 저녁 일곱 시 이렇게 나왔는데 둘 다 열두 시간 전에 걷기를 시작했어요. 그 움직여라는, 움직여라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어, 막 그 빨리 걷기도 아니고 근력 운동 이런 것도 아니고 정말 간단히 그 스트레칭? 손목, 발목 스트레칭, 정말 간단한 동작, 내 몸을 조금씩 움직여 보는 거예요. 그동안 많이 쓰지 않았던, 어, 임신 중에 많이 쓰지 않았던 내 몸을 조금씩 조금씩 평소대로 돌려보는 단계라고 생각을 해서 오박 육일 병원에 있는 동안은 아, 걷는 것도 많이 걷지 않았어요. 정말 아주 천천히 오 분? 오 분? 십 분? 이렇게 해서 하루에 그냥 틈 날 때마다 조금씩 걸었어요. 그리고 저는 뭐 물론 삼계탕 같은 그런 게 나왔지만 그거는 이제 남편에게 주고, 저는 병원 밥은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새끼 식사 다 먹었고 그리고 간식까지 꼬박꼬박 다 챙겨 먹었어요. 어, 이렇게 제가 첫 번째 단계에서는 간단히 움직이고, 그리고 스트레칭, 그리고 먹는 거는 병원, 병원 음식 다 먹었고, 병원 밥, 병원 밥 다 먹었고, 그리고 스트레칭 하면서 복부 마사지를 조금 신경을 썼어요. 첫 번째 단계에서는.
아, 복부 마사지는 사실 그 병원에 있는, 있는 상태에서 하는 복부 마사지는 뱃살을 빼는 마사지라기보다는 오로 배출을 위한 마사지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어, 병원을 나오, 어, 퇴원을 하기 전에 배가 굉장히 많이 들어간 상태로 퇴원을 했거든요. 그래서 병원에서도 의사 선생님이 어떻게 이렇게 배가 빨리 들어갔냐고 할 정도로 배가 빨리 이제 회복이 됐어요. 자궁이 빨리 회복이 됐고, 이거에 관해서는 제가 따로 한 번 더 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음, 어, 첫 번째 단계, 그래서 움직여라. 그리고 두 번째 단계, 두 번째 단계는 오박 육일 퇴원하고 나서 음, 조리원으로 가지 않고 집에서 백 일까지의 기간을 저는 두 번째 단계라고 잡았어요. 두 번째 단계는 사랑하라. 이 사랑하라라는 거는, 어, 나를 사랑하고 우리 아이를 사랑하라. 정말 이 단계에서는 저는 다른 다이어트를 생각하지 않고 내 몸이 건강하게 회복되는 것, 그리고 내 아이를 충분히 사랑해주는 것, 그리고 모유수유, 저는 두 아이 다 십삼 개월 모유수유를 했기 때문에 모유수유 하면서 아이와 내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 그리고 또 저는 출산 후에 또 계속 일을 할 계획이었기 때문에 백 일 동안은 온전히 아이랑만 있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백 일 동안 내가 이 아이와 평생 언제 이렇게 살을 맞대고 하루 종일 있을까라는 생각에 정말 그 시간에 정말 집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제가 했던 거는, 어, 실내 걷기 하루 삼십 분? 한 삼십 분 정도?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걸었던 것 같아요. 실내 걷기 했고, 그리고 스트레칭 했어요. 스트레칭은 아침 저녁으로 한 두세 번쯤 했던 것 같아요. 아침 저녁 꼭 하고 중간에 또 이제 틈이 나면 사실 다른 할 일이 없잖아요. 아이랑만 있으니까. 어, 집에 친정 어머님이 도와주셨고 산모 도우미 분이 두 달 동안 도와주셨고 했기 때문에 저는 사실 특별히 할 게 없었고, 너무 감사하게도 저에게 그런 이제 그 조건이 되어서 너무 감사한, 정말 저만 사랑하고 아이만 사랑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을 가질 수 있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했던 게 마사지. 저는 산모도 그 출장 마사지를 해서, 어, 두 달 동안은 그 틀어진 이제 골반이나 이렇게 근육들 그리고 이제 체형들을 바로 그때 잡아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 집으로 이제 출장 마사지를 해서 이렇게 마사지를 받았어요.
어, 정말 그러면서 그때도 제가 보양식을 먹진 않았고요. 그때 제가 한약을 먹었는데 그 한약을 이제 몸이 이제 기를 좀 보충, 보호해주는 그런 한약을 먹었어요. 그러면서 한약을 먹다 보니 자연스럽게 식단도 이제 조심하게 되잖아요. 어, 밀가루나 뭐 매운 음식, 짠 음식 이런 거 조심하게 되면서 그러면서 굉장히 정말 밍밍한 그런 <laughs> 그 너무나 건강한 식단을 하게 되고, 또 모유 수유를 하다 보니 또 맵고 짠 거 이제 조심하고 하다 보니까 어, 그렇게 뭐 따로 뭐 한 건 없고 이렇게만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떡볶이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러다 보니 가끔 너무 떡볶이가 먹고 싶을 때는 기름 떡볶이 아시나요 혹시? 기름 떡볶이. 그때 백종원 기름 떡볶이인가? 그런 거 막 해가지고 레시피 찾아서 집에서 기름 떡볶이를 좀 먹고 싶을 때는 해 먹었고, 그리고 백 일 동안은 저는 외출을 하지 않았어요. 제 몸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정말 저의 지-, 저는 이제 직업 특성상 제 몸이 재산이라고 생각해서 아, 건강해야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외출을 하지 않고 삼월 달에 출산을 했는데 내복도 다 입고 집에서 되게 막 양말도 신고 외출하지 않고, 정말 너무 답답할 때는 그 실, 실내에서 차를 타고 실내로만 가는 그런 이동 있잖아요. 그것도 한 달 이후에 시작했던 것 같아요. 어, 남편이랑 심야영화 가끔 보러 갔던 것 같고, 마트, 마트나 심야영화, 영화관 이렇게만 했고, 찬바람 쐬는 그런 외부 활동은 전혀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저는 샤워는 했어요. <laughs> 너무 이제 뭐 샤워도 하지 마라 뭐 이런 말도 있으신데 사실 아, 너무 안 씻으면 좀 찝찝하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샤워는 했는데 그 샤워하기 전에도 집안을 굉장히 따뜻하게 훈훈하게 해놓고, 그 샤워실 내부에도 미리 이제 물을 틀어놓고 샤워실 안에도 따뜻하게 해놓고, 그리고 샤워를 하고 그 안에서 아예 옷도 다 입고 그리고 양말까지 신고 밖으로 나왔어요. 이렇게 저는 백 일까지 동안은 이렇게 지냈고, 세 번째 단계, 세 번째, 예뻐져라. 음, 백 일 이후부터 저는 본격적인 다이어트를 시작했고요. 그 본격적인 다이어트를 할 때도 음, 저는 하루에 한 시간?
제가 벨리댄스 강사다 보니 하루에 한 시간씩 운동하고 그리고 식단 조절했는데 어떻게 했냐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하루에 한 시간씩 제가 수업을 했어요. 수업을 하고, 어, 식단은 제가 그때 공복에 운동을 하려고 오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에서 오전 아홉 시에 한 시간 운동을 벨리댄스 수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수업이 끝나고 열두 시, 한 시쯤에 먹었어요. 점심 겸 이제 첫 끼를 먹었고, 그리고 저녁은 여덟 시 이전에. 아, 지금 굉장히 유행하고 있는 다이어트 방법 있잖아요. 간헐적 단식. 그 방법을 저는 그때부터 했던 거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니 저는 그 간헐적 단식이라는 거를 얼마 전에 알았거든요. 작년에? 작년에 처음 알았고, 뭐 십육 대 팔 뭐 이런 거를 작년에 처음 알았는데, 저는 첫 아이를 낳고 그 방법을 사실 하고 있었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살이 다 빠지고 나서 회원님들이 막 물어보시잖아요. 어떻게 살 뺐어요? 이렇게 다 물어보시면 제가 항상 그때 말씀드렸던 게, 저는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뺐어요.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정말로 그때 저는 피자도 먹고, 그 백 일 이후에 피자도 먹었고 떡볶이도 먹었고 군것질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과자도 먹었고 아이스크림도 먹었고 초콜릿도 먹었어요. 먹어, 먹었는데 오전에는 안 먹었어요. 그리고 저녁 일, 여덟 시, 여-, 저는 여덟 시로 잡았거든요. 여덟 시 이후에 안 먹었으니까 열여섯 시간 공복이 된 거였더라고요. 그 열두 시부터 여덟 시 그 사이에 저는 먹고 싶은 걸 다 먹었어요. 먹으면서, 음, 한 시간씩 운동했던 거. 그렇게 하니까 육 개월까지 제가 첫째 때 십 킬로그램가 쪘거든요. 한 달에 일 킬로그램씩 해서 십 킬로그램가 찐 게 거의 팔 킬로그램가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 킬로그램, 다들 그 이 킬로그램가 잘 안 빠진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또 이제 이건 저의 정말 직업의 특성상 너무 저는 저의 직업이 감사한 직업인 것 같아요. 일 년에 한 번씩 정기 공연을 하는데, 어, 임신했을 때 제가 공연을 못했잖아요. 일 년을. 그러다 보니 임신했을 때 못하고 거의 공연을 하반기에 하거든요. 어, 십, 십일, 십이 이때 하니까 거의 한 이 년 만에 다시 이제 무대에 서야 되는 거예요. 공연을 해야 되는데, 아, 살이, 살을 안 빼면 무대에 올라갈 수가 없잖아요, 사실. 그러다 보니 저는 공연 무대에 서면은 이제 너무 이제 자연스럽게라고 해야 될까? 강제적으로라고 해야 될까? 공연을 한다 하면은 그냥 살은 그냥 빼야 되는 거예요. 빼야 되는 거고 빠지는 거고 안 빼면 안 되는 거고, 뭔가 그런 연예인들이 촬영하기 전에 이렇게 막 그렇게 빼야 되는 그런 것처럼 저에게는 그게 무대였거든요. 그래서 그때 딱 오십 킬로그램까지 뺐던 것 같아요. 그 첫째 낳고 오십 킬로그램 정도의 이제 첫 무대를 섰고요. 그리고 나서, 음, 그리고 나서 그 다음 해에 공연할 때는 제가 조금 더 빼서 사십칠 킬로그램까지 빼고 무대를 섰어요. 저는 거의 이제 평소에는 오십, 오십일 킬로그램 정도 유지하고요. 공연할 때는 조금 더 이제 조심해서 사십 킬로그램대 항상 이 정도로 공연을 했던 것 같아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까지는 저의 첫째 낳고 나서의 저의 출산 후 다이어트예요. 아, 둘째 낳고 나서의 다이어트가 있는데 이거는 조금 달라서 너무 또 길어질 것 같아서 다음 영상에서 다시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또다시 만나요. 안녕!